오늘은 꾸리 꾸용이 새 옷 사고 직업체험 해볼 거예요.
꾸용이는 이거 사줘. 요거 요거.
너무 귀여웠지만 사이즈가 달라서 못 샀던 밤토르든 대신에 후드티 샀어요. 꾸리는 청치마를 사서 원피스로 코디해볼게요. 첫 번째 직업체험은 백수 꾸용이 아니라 책방 주인이 됐어요.
예. 읽을 게 없잖아.
강황이랑 닮았나요? 폰집앞 촬영장에 취직한 꾸용이.
파인애플 맛있겠다.
교실방도 있더라고요.
꾸용이가 선생님.
꾸용이 최애 간식은 그것도 모르면 어떻게 하지?
열이라고 배고픈 꾸용이.
맛있어.
꾸용아, 이렇게 예쁘게 먹어야지.
으앙, 너무 많이 먹었다.
이번엔 쿠쿠 밴드 멤버가 됐어요. 기타엔 꾸리 꾸용이는 시상식에 왔는데 이런 무대가 너무 부끄러운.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렇게 보여줘야지.
힘든 하루였어. 꾸용이 떡볶이 주세요. 우와, 맛있다. 이거 다 꾸용이 거야?
안 돼. 다.